밭에 신선한 푸른 하늘, 산벽동을 맑은 돌고.
도통뉴스. 도통령 각하께서 친형인 이재선 씨의 강제 입원을 위해 분당 서울대 병원장에 직접 전화를 했다가 거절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앙일보의 단독 보도에 따르면 이천십이 년 분당 서울대 병원장이던 정진엽 전 보건복지부 장관은 지난 사일 중앙일보와의 통화에서 당시 성남시장이던 각하가 형을 입원시켜달라고 전화로 요청했지만 전문의의 대면 진단 없는 강제 입원은 어렵다는 입장을 전했다고 말했습니다. 정 전 장관은 정신과 전문의에게 자문을 구하니 환자가 직접 병원에 오거나 위험한 행동을 할 때 의사가 현장 진단을 하지 않는 이상 입원은 불가능하다고 답변을 들었기 때문에 거절한 것으로 설명했습니다. 정 전 장관은 지난달 검찰 참고인 조사에서도 이와 같은 내용의 진술을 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정 전 장관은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분당 서울대병원장을 세 번 연임한 뒤 이천십오 년 팔월부터 박근혜 정부의 마지막 보건복지부 장관을 역임했습니다. 중앙일보에 따르면 정 전 장관의 진술과 관련해 각하 측의 입장 발표를 요청했지만 답변을 듣지 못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정 전 장관의 진술은 각하 측의 형님이 대면 진단을 거절하는 상황에서 이를 강제하기 위한 입원 절차는 적법했다는 주장과 배치되는 것입니다. 중앙일보에 따르면 검찰은 각하께서 재선 씨에 대한 강제 입원 시도 과정이 불법적이라는 사실을 인지하고 있었음을 드러내는 스모킹건이 될 수도 있다고 전했습니다. 검찰 관계자는 각하 측에서 유월에서 팔월 사이 분당 서울대 병원 측에 재선 씨 강제 입원 관련 자문 요청을 수차례 한 사실을 확인했다며.